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직장에서 상사에게 혼나거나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망쳤거나 아니면 가족과 심하게 다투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운동이라도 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겠다고요. 헬스장에 가거나 집 근처를 뛰면서 땀을 흘리면 기분이 좋아질 거라고 믿으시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가 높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상태에서 운동을 한 사람들의 코르티솔 수치가 평소보다 무려 삼백사십 퍼센트나 더 높게 치솟았습니다. 코르티솔이 뭐냐고요? 바로 우리 몸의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혈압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가며 심지어 근육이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운동으로 건강해지려고 했는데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저 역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몇 년 전 직장에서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던 날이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가 틀어지면서 상사에게 심하게 질책을 받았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죠. 운동이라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어야겠다고요. 평소보다 더 강도 높게 러닝머신에서 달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운동을 마치고 나니 기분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지치고 우울해졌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온몸이 아프고 감기 기운까지 느껴졌습니다. 당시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중에 이 연구 결과를 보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제 몸이 코르티솔 폭탄을 맞았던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평온한 날에 운동하면 어떨까요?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서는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운동을 한 사람들은 운동 후 코르티솔 수치가 오히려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해도 말이죠. 더 놀라운 건 이들의 세로토닌과 엔도르핀 수치는 무려 백팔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고 엔도르핀은 천연 진통제이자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똑같은 운동인데 심리 상태에 따라 이렇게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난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할 핵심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시상하부에는 에이치피에이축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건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을 연결하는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인데요. 이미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시스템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운동이라는 또 다른 스트레스가 추가되면 어떻게 될까요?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의 연구팀이 이 질문에 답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백이십 명의 참가자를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은 직후에 중강도 운동을 삼십 분간 실시했고, 두 번째 그룹은 평온한 상태에서 같은 운동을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트레스 그룹의 경우 운동 중 심박수가 분당 평균 백육십오 회까지 치솟았는데 이는 평온 그룹의 분당 백삼십팔 회보다 이십칠 회나 더 높은 수치였습니다. 혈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스트레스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평균 백오십팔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 올라갔지만 평온 그룹은 백삼십이 밀리미터 에이치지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운동 후의 회복 과정입니다. 평온한 상태에서 운동한 사람들은 운동을 마치고 삼십 분 이내에 심박수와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 상태에서 운동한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무려 이 시간 삼십 분이 지나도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여러분의 심장과 혈관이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과부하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매일 이런 식으로 운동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유씨엘에이 의과대학의 심장내과 전문의 제임스 윌슨 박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만성적으로 높은 코르티솔 상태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이 정상인보다 칠십삼 퍼센트나 더 높아진다고요. 운동으로 건강해지려던 사람이 오히려 심장병 위험군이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코르티솔이 높은 상태에서 운동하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근육 성장이 방해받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스포츠의학 연구팀이 발견한 바에 따르면 코르티솔 수치가 높으면 우리 몸의 단백질 합성 능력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단백질 합성이 뭐냐고요? 바로 근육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헬스장에서 땀 흘리며 운동해도 근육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반대로 근육이 분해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를 보면 고코르티솔 상태에서 운동한 사람들의 백혈구 수치가 운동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정상 수치보다 사십이 퍼센트나 낮게 유지됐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세포인데 이게 줄어든다는 건 감기나 각종 감염에 쉽게 노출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이 연구에 참가한 사람들 중 삼십팔 퍼센트가 이 주 이내에 감기에 걸렸습니다. 반면 평온한 상태에서 운동한 그룹은 단 구 퍼센트만 감기에 걸렸습니다. 세 번째로 수면의 질이 심각하게 나빠집니다. 시카고 대학교 수면 연구소의 데이터를 보면 저녁 시간에 스트레스 상태로 운동한 사람들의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사십칠 분 줄어들었습니다. 깊은 수면은 우리 몸이 회복하고 재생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이게 짧아진다는 건 다음날 더 피곤하고 스트레스에 취약해진다는 뜻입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네 번째로 체지방이 오히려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역설적인데요. 예일대학교 내분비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코르티솔 수치가 만성적으로 높으면 복부 지방이 축적되는 속도가 이 점 팔 배 빨라진다고 합니다. 특히 내장 지방이 문제입니다. 운동으로 살을 빼려고 하는데 오히려 가장 위험한 복부 비만이 심해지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스트레스 받았을 때는 아예 운동을 하지 말아야 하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핵심은 운동의 종류와 강도입니다. 독일 프라이부르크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참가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했고, 두 번째 그룹은 가벼운 요가를 했으며, 세 번째 그룹은 산책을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고강도 운동을 한 그룹은 코르티솔이 평균 이백팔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요가를 한 그룹은 오히려 코르티솔이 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산책을 한 그룹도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는 강도 높은 운동 대신 부드럽고 리듬감 있는 움직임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운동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스트레스 수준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운동하기 전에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관찰해 보세요. 호흡이 빠르고 얕나요? 아니면 느리고 깊나요? 가슴이 두근거리나요? 턱이나 어깨에 긴장이 느껴지나요? 이런 신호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몸은 이미 스트레스 모드에 있는 겁니다. 엠아이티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이들은 스트레스 수준에 따라 운동을 세 단계로 나눕니다. 레벨 일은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상태로 이때는 고강도 운동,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 장거리 달리기 등 어떤 운동이든 안전합니다. 레벨 이는 중간 정도의 스트레스 상태로 이때는 중강도 운동이 적합합니다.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것들이죠. 레벨 삼은 높은 스트레스 상태로 이때는 요가, 스트레칭, 산책, 태극권 같은 저강도 활동만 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토콜을 여섯 개월간 따른 연구 참가자들을 분석해봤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들의 평균 코르티솔 수치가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고 근육량은 오히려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체지방률은 평균 팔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수면의 질은 무려 백오십육 퍼센트 개선됐습니다. 같은 시간 운동했는데 자신의 상태에 맞춰서 했더니 이런 극적인 차이가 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운동 타이밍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디에이고 캠퍼스의 시간생물학 연구팀이 발견한 바에 따르면 우리 몸의 코르티솔은 하루 중에도 변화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높았다가 저녁으로 갈수록 낮아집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자연스러운 리듬이 깨집니다. 저녁에도 코르티솔이 높게 유지되는 거죠. 연구팀은 백팔십 명의 직장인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절반은 아침 칠 시에 운동하고 나머지 절반은 저녁 칠 시에 운동했습니다. 모두 같은 강도로 사십오 분간 운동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스트레스가 높은 날, 저녁에 운동한 사람들은 코르티솔 수치가 밤 십일 시까지도 높게 유지됐습니다. 이들은 평균적으로 잠들기까지 일 시간 이십팔 분이 걸렸고 수면의 질도 현저히 낮았습니다. 반면 아침에 운동한 사람들은 저녁이 되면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잠들기까지 평균 이십삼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평온한 날의 운동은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까요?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신경과학과에서 정말 흥미로운 연구를 했습니다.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한 사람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했더니 해마라는 부위가 평균 삼 점 이 퍼센트 커져 있었습니다. 해마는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 부위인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런데 평온한 상태의 운동이 이 노화 과정을 역전시킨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비디엔에프라는 물질의 증가입니다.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라고 부르는 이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뇌세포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평온한 상태에서 운동한 사람들의 비디엔에프 수치가 무려 이백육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운동이 단순히 몸만 건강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두뇌까지 젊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여러분께 칠 일 프로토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실천하면서 효과를 본 방법이기도 합니다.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자신의 스트레스 패턴을 파악하는 기간입니다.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씩 자신의 스트레스 수준을 일 점부터 십 점까지 점수로 매겨보세요. 일 점은 완전히 평온한 상태이고 십 점은 극도로 스트레스 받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삼 일간 기록하면 자신만의 스트레스 패턴이 보입니다. 어떤 시간대에 스트레스가 높고 낮은지 알 수 있죠. 넷째 날부터는 실전입니다. 스트레스 점수가 칠 점 이상인 날에는 절대 고강도 운동을 하지 마세요. 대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거나 스트레칭을 하세요. 캠브리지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 상태에서 이십 분간 자연 속을 걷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이 평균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스트레스 점수가 사 점에서 육 점 사이인 날에는 중강도 운동이 적합합니다. 편안한 속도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조깅하거나 수영장에서 여유롭게 수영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심박수입니다. 최대 심박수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유지하세요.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에서 자신의 나이를 뺀 값입니다. 오십 세라면 백칠십이 최대 심박수이고 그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면 분당 백이 회에서 백십구 회 정도입니다. 스트레스 점수가 삼 점 이하인 날, 이게 바로 여러분의 골든 타임입니다. 이날은 고강도 운동을 해도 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무거운 중량을 들거나 인터벌 러닝으로 전력 질주와 조깅을 반복하세요. 이때 여러분의 몸은 운동의 효과를 최대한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듀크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를 보면 평온한 상태에서 고강도 운동을 한 사람들의 근육 성장률이 스트레스 상태에서 같은 운동을 한 사람들보다 무려 사 점 이 배 높았습니다. 다섯째 날부터는 운동 전 루틴을 추가하세요. 운동하기 십 분 전에 간단한 호흡 명상을 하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간 멈추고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걸 오 번만 반복해도 교감신경이 진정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오슬로 대학교의 자율신경계 연구팀이 측정한 바로는 이 호흡법만으로도 코르티솔이 평균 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은 회복과 적응의 시간입니다. 자신이 이번 주에 어떤 패턴으로 운동했는지 돌아보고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수면의 질이 좋아졌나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편해졌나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이 제대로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거나 불안장애, 우울증 같은 정신건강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운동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정신의학과의 경고에 따르면 치료받지 않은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분들은 스트레스 상태에서 운동했을 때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이 일반인보다 훨씬 큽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 심장내과의 데이터를 보면 심혈관 질환자가 고스트레스 상태에서 고강도 운동을 했을 때 심장 관련 응급 상황이 발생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팔 점 삼 배 높았습니다. 세 번째로 수면 부족 상태도 고려해야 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그 자체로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집니다. 하버드 수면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육 시간 미만으로 잔 다음날 운동하면 코르티솔 반응이 정상 수면 후 운동할 때보다 구십이 퍼센트 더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잔 날에는 운동 강도를 낮추거나 아예 쉬는 게 낫습니다. 네 번째로 여성분들은 생리주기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월경 전 일주일 정도는 에스트로겐이 떨어지고 프로게스테론이 올라가면서 스트레스에 더 민감해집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운동 강도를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추는 게 좋습니다. 런던 킹스 칼리지 여성건강연구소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렇게 조절했을 때 월경전 증후군 증상이 평균 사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베타 차단제나 항우울제를 복용 중이라면 이 약들이 심박수와 스트레스 반응에 영향을 줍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권고사항에 따르면 이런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운동 시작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적절한 운동 강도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평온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뭘까요? 먼저 운동 전 루틴을 만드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샤워를 하거나 가벼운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톡홀름 대학교 음악치료학과의 연구를 보면 운동 전 십 분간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운동 중 코르티솔 반응이 이십팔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둘째로 운동 환경을 바꿔보세요. 답답한 실내 헬스장보다는 공원이나 숲 같은 자연 환경에서 운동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일본 치바 대학교 산림의학 연구팀의 실험에서는 같은 운동을 숲에서 했을 때와 도심에서 했을 때를 비교했더니 숲에서 운동한 그룹의 코르티솔이 평균 삼십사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셋째로 운동 파트너를 만드세요. 혼자 운동할 때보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운동하면 심리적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사회심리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친밀한 사람과 함께 운동하면 옥시토신이라는 유대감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스트레스 반응이 완화됩니다. 실제로 함께 운동한 그룹의 운동 만족도가 혼자 한 그룹보다 백오십육 퍼센트 높았습니다. 넷째로 운동 후 회복 루틴을 챙기세요. 운동 직후 십 분에서 십오 분간 쿨다운을 하면서 몸을 서서히 진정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급하게 운동을 끝내고 바로 일상으로 돌아가면 코르티솔 수치가 빨리 내려가지 않습니다. 시드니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연구에서는 적절한 쿨다운을 한 그룹이 하지 않은 그룹보다 코르티솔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평균 사십칠 분 빨랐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은 이제 중요한 진실을 아셨습니다. 운동은 만능 해결책이 아닙니다. 언제 어떤 상태에서 하느냐가 운동의 효과를 결정합니다. 스트레스 받은 날 무리하게 운동하는 건 휘발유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평온한 날 적절히 운동하는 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약이 됩니다. 제 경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원리를 알고 나서 제 운동 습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저는 헬스장에 가기 전에 항상 잠시 멈춰서 제 상태를 체크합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였나? 내 몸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이 간단한 질문만으로도 제 운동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그 결과 여섯 개월 만에 체지방률이 칠 퍼센트 감소했고 근육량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무엇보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 느껴지는 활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거창한 계획이 필요 없습니다. 내일 아침 운동하기 전에 딱 일 분만 멈춰서 보세요. 심호흡을 세 번 하면서 내 몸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긴장되어 있나요? 평온한가요? 그 답에 따라 오늘의 운동을 선택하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단순히 운동에만 적용되는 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신의 상태를 먼저 파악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받았을 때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말라는 얘기도 같은 맥락이죠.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몸의 신호를 무시하고 억지로 밀어붙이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스트레스 받은 날 운동한 경험이나 반대로 평온한 날 운동했을 때 느낀 차이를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스트레스를 빠르게 낮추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